모두가 꿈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주방, 탁 트인 거실, 호텔 같은 화장실, 실제로 직접 공부하셔서 세린으로 싼 비용에 웬만한 업체보다 훌륭하게 인테리어를 한 사례도 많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게 말처럼 쉽게 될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인테리어를 살면서 몇 번 해보셨나요? 대부분이 처음이거나 해봐도 업체를 통해 조율 정도 해본 경우가 많습니다. 계획에서 각종 신고, 공사까지 수많은 과정을 수십 명의 사람들과 만나면서 조율하고 감독해야 하는 거를 경험 없이 해내야 하는 것이지요. 오늘은 왜 세린이 망할 수밖에 없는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해요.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인테리어에 관심이 꽤나 높으신 분들일 것이고 원하는 이미지도 희미하게 가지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은 현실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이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공사하는 기간이 아니라 인테리어 공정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입니다. 뭘 좀 알아야 공사를 하던가 말던가 하는데 그 과정을 체계적으로 교육해주는 곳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 직접 손품 팔고 후기 찾고 유튜브 영상 보면서 대략적으로 알아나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딱 이렇게 하면 된다 라고 확신이 들기까지는 적어도 한 공정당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은 공부해야지 뭔가 감이 잡힐 거예요. 인테리어 전 과정은 대략 스무 개 정도 됩니다. 거기에 자재 고르고 원하는 레퍼런스 찾고 기술자 섭외하는 것까지 다 추가 시간이지요. 이것을 직장 다니면서 하자니 대충 공부한 것 가지고 부딪히는 건데 지식이 부족하니 막히면 기술자들이 하자는 대로 끌려갈 수밖에 없고 또 의견이 안 맞을 때도 줏대 있게 대처하지 못하는 거지요. 두 번째는 정보의 부족 혹은 과다입니다. 역설적이지만 어느 부분은 정보가 너무 많아서 혼란스럽고 어느 부분은 정보가 너무 없어서 어렵게 느껴집니다. 유튜브가 생기면서 예전에는 일부 업체들만 알았던 노하우들이 빠르게 전파되고 고급 인테리어의 표준처럼 퍼져나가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조금만 검색해보면 우리는 손쉽게 영상 레퍼런스를 얻을 수 있어요. 반면에 어느 부분은 너무나 정보가 부족하거나 직접 세린으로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가이드는 없다는 게 문제예요. 예를 들어 공사의 범위는 어떻게 정하고 좋은 작업자는 어떤 기준으로 선정하고 각 공정이 겹치는 부분은 누구에게 어떻게 요청해야 하고 적당한 시세의 임금은 얼마이고, 세린을 하려면 궁금한 것 투성입니다. 하나하나 알아가려면 계속해서 여러 후기를 뒤지고 카페나 블로그를 탐색해야 합니다. 많은 하이엔드 인테리어에 완성된 레퍼런스는 구하기 쉬워졌지만 이거를 세린으로 어떻게 완성해야 할지는 시간을 엄청나게 써야 하는 거지요. 세 번째는 본인의 기준이 확실하지 않은 경우입니다. 삐까번쩍한 고급 인테리어를 꿈꾸고 무결점의 디자인 완성품을 하자 없이 끝내고자 한다면 높은 비용을 들이고 그에 맞는 업체를 쓰는 게 좋습니다. 세린의 과정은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즉, 내 공간에 대한 기준이 확실해야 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완성된 이후의 결과를 비교했을 때 이러한 수년의 노하우를 가진 업체의 디자인 완성품과 차이가 당연히 생길 거예요. 그렇기에 적당한 완성도와 가성비를 추구하는, 그리고 스스로 이 과정을 조금 재밌어하는 분들이 세린에 가장 적합합니다. 무엇보다 정확히 공부하고 시도한다면 가격 면에서 턴키 업체보다 당연히 훨씬 싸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숙련도 있는 업체들의 디테일과 비교해서는 떨어질 가능성이 크지요. 따라서 기준을 확실히 잡으셔야 합니다. 세린은 적당히 완성도 있는 집을 가성비 있게 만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는 분들에게 가장 적합합니다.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무엇보다 어떻게 해야 내가 원하는 모습이 나올지 모르는 상태로 시작한다면 만족도가 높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성공적으로 세린을 할 수 있을까? 문제점을 하나씩 해결하면 됩니다. 인테리어 과정은 대학 수능 공부하듯이 엄청난 공부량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물론 수십 년 된 각 작업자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하루아침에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모든 세부적인 디테일을 마스터할 필요는 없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내가 원하는 게 어떤 것이고 그것을 어떻게 작업하는지 대략적으로 알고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기술자를 잘 섭외하면 됩니다. 일단 잘 모르겠으면 돈을 조금 더 쓰더라도 가능한 최고의 기술자를 섭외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 하이엔드급 인테리어 회사들과 작업한 기술자들은 업체와 계약되어 개인 공사는 안 할 가능성도 있는데 잘 찾아보면 구할 수 있어요. 블로그나 인스타, 요새는 개인 유튜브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인테리어 카페에서도 후기가 다 좋은 네임드 작업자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잘하는 분들은 육 개월 이상까지 예약이 차 있는 경우가 있어서 미리 예약을 해두셔야 합니다. 경험이 많은 기술자들은 현장 협의 때 오히려 놓치던 부분을 잘 알려주시고 알아서 이것저것 챙겨주시고 물어봐 주시기 때문에 만약 자세히 공정을 공부할 시간이 부족하여 지식이 부족하다 싶으면 그냥 최고의 실력을 갖고 있는 기술자를 찾는데 집중하는 게 그나마 실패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만약 내가 공부도 좀 했고 원하는 자재와 시공 방법과 작업 지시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싶으시면 가능한 세세하게 작업 내용을 정리해서 구인 사이트에 올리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많이 저렴한 가격에 경험이 많은 실력자들을 구할 수 있어서 약간 세린의 묘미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식으로 실력도 너무 좋으시고 잘 챙겨주시는 기술자분들을 찾을 수 있었지만 반면에 말만 번지르르한 어중이 떠중이 사기꾼도 만난 적이 있었어요. 실패를 줄이려면 작업 레퍼런스가 있는지 후기가 있는지 검색해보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정보입니다. 세린을 생각하고 검색하다 보면 너무 많은 여러 정보가 오히려 더 막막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일단은 하고 싶은 것을 누구에게 어떻게 시킬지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전 화장실을 예로 들면 덧방을 할지 올철거 후 방수부터 다시 할지 결정할 수 있지요. 덧방을 한다면 타일 작업자분에게 전체 위임하시면 되지만 올철거 한 후 방수 작업부터 다시 한다면 이걸 타일 작업자가 하시는 경우도 있고 철거 설비업체에서 진행할 수도 있어서 가격과 시간을 잘 따져서 누구에게 어떤 작업까지 위임할지 결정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완성도에 대한 기준입니다. 좋은 작업자를 구하고 꼼꼼하게 작업 지시만 내릴 수 있다면 이미 세린의 절반 이상 성공한 것입니다. 나머지는 이제 각각의 현장의 특징에서 벌어지는 문제들을 공사하면서 해결해 나가는 것이에요. 이러한 진행 중의 문제는 업체를 써서 할 때도 발생하고 세린을 할 때도 발생합니다. 이걸 해결하는 사람이 누구냐의 차이인 거지요. 예를 들어 하자로 잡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다시 하자니 공사기간과 재작업 비용이 너무 커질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구 마감까지 다 했는데 타일 한 군데 줄눈 간격이 안 맞다면 혹은 마루와 타일이 만나는 부분에 미세하게 단차가 발생한다면 업체를 통해 했을 경우 부분 재시공 요청하는 게 당연하지만 세린으로 할 경우 그리고 공사기간이 더 이상 지연되기 어렵다면 그냥 비용을 할인받거나 하는 방향으로 타협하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셀인은 어느 정도 마음에 완전히 들지 않아도 전체적으로 살만한 집이면 되겠다 싶으신 분들이 하시는 게 웬만해서는 만족도가 더 좋습니다. 완벽에 가까운 집을 만들어내겠다는 목표가 있으시다면 한국은 최고의 인테리어 회사들이 많으니까 좋은 업체들을 잘 찾는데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굉장히 꼼꼼하게 정말 만발의 준비를 하고 인테리어를 시작했음에도 시공 과정에서 다양하게 나오는 문제점들을 겪어야 했고 시공 후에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운 점들이 생겼습니다. 결국 경험하기 전에는 몰랐던 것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끼고 공부한 것을 바탕으로 인테리어 할 때 꼭 알아야 할 것을 정리해서 가이드북을 만들었습니다. 수십 시간 혹은 몇 달이 걸릴지도 모르는 인테리어 공부를 약 이백오십 페이지 정도의 사진과 텍스트로 두 시간 정도만 시간 내서 본다면 충분히 익힐 수 있기에 시중에 나와 있는 어느 자료보다도 잘 정리가 되었다고 자신합니다. 업체를 통해 인테리어를 하든 반셀프 인테리어를 하든 처음 느끼는 막막함을 한두 시간 투자로 확신으로 바뀔 수 있도록 구성했으니까요. 다양한 정보를 여기저기 뒤적이며 힘쓰기보다 한 곳에서 정리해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셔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인테리어 관련된 다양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